소가전을 이 아일랜드 위에다가 올려놓고 저기다 올려놓고 이럴 수는 없잖아요. 이 집의 경우는 11자보다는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림 전동만입니다. 여기는 과천 상가주택입니다. 시공사는 우버 종합건설이고요. 3층, 4층은 주인 세대고 2층, 1층은 임대를 넘는 구조입니다. 주방의 레이아웃을 잡을 때 많은 생각을 합니다. 때론 누군가는 너무 직설적으로 빠르게 얘기하니 성의 없게 들릴 수 있겠지만, 저는 이 일을 26, 7년 동안 하면서 밥 먹고 하는 게 이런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생각이 빠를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예를 들어 저희 애가 중학교 1학년입니다. 저희 중학교 1학년짜리 애가 수학 문제를 저에게 가져오면 저는 그 문제를 푸는데 1시간이 걸리고 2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방의 레이아웃을 짜는 거라든가 견적을 뽑는 거라든가 이럴 때는 남들보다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밥 먹고 하는 일이 이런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주방을 레이아웃을 짤 때 이 주방이 이게 맞을까 저게 맞을까, 때론 이 예산으로 이렇게 한다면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적으로 자재를 아낌없이 다 잘 쓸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합니다. 모든 집에 기본적으로 있어야 될 냉장고, 인덕션, 싱크볼, 전자레인지, 밥솥 등을 생각하게 됩니다. 11자 주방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죽은 공간이 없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잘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집의 경우는 11자가 아닌 이 집과 같이 디귿자로 짜는 게 좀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집의 경우는 뒤쪽 키 큰 장과 냉장고가 들어가는 부분이 사이즈가 제한이 있고 집에는 어느 정도 살림이 있을 겁니다. 팬트리장도 필요하고 소가전도장 필요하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도 넣어야 되고 밥솥도 넣어야 됩니다. 이 정도 사이즈에서는 디귿자로 뽑아내는 게 가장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때론 디귿자 주방을 했을 때 코너 부분에 죽는 공간 생긴다고 얘기하시는데, 이 집의 경우는 코너 쪽으로 작은 싱크볼이 들어갔기 때문에 죽는 공간이 아일랜드 쪽에서는 발생하지 않고요. 아쉬운 점은 여기 코너 부분이 키 큰 장과 하부장이 만나는 이 부분이 좀 아쉬운 게 있지만, 때론 과감하게 버릴 건 버리고 가질 건 갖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키 큰 장 쪽에는 냉장고가 들어가고, 그 다음으로 이 팬트리장은 제가 주방을 설계할 때 많은 집들에게 넣어주고 싶은 팬트리장입니다. 왜냐하면 단순히 5단짜리 서랍이지만 여기에 웬만한 살림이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희 집만 하더라도 이런 5단짜리 서랍장이 있는데 수납이 상당히 많이 됩니다. 제가 AS를 가거나 때로는 입주 후에 집을 다녀보면 이 팬트리장에 많은 것들이 수납되어 있는 걸 보았고요.
네. 팬트리장에는 큰 접시라든가 냄비 이런 것들이 수납이 될 것이고, 살림을 하다 보면 자질구레한 뭔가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있는 집에는 뭐 간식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이고요. 이런 작은 팬트리에는 뭐 과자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을 수가 있겠죠. 아니면 뭐 통조림이라든가 이런 것도 넣을 수도 있고요. 이제 전자레인지가 들어가고 밥솥이 들어갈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소가전을 놓을 자리가 없는 거죠. 그러면 소가전을 이 아일랜드 위에다가 올려놓고 저기다 올려놓고 이럴 수 없잖아요. 이 집의 경우는 이쪽에 소가전을 놓을 수 있게끔 마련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소가전이 넣어져 있으니 이쪽 문 열을 때 불편하지 않을까요? 라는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데, 이쪽에는 가급적 잘 안 쓰는 짐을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디귿자 레이아웃 중에 중간 부분입니다. 중간 부분에는 밥솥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와 빌트인 전자레인지가 들어갔습니다. 인덕션 밑쪽에는 언제나 큰 서랍을 넣습니다. 그래서 인덕션 제일 상단에는 수조통과 칼꽂이가 들어가고요. 그 밑에 하단에 여기는 자주 쓰는 냄비라든가 프라이팬 이런 것들을 넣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밑에 하단에는 좀 더 큰 냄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이쪽에는 40cm, 때론 35cm 정도의 서랍장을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양념장 역할로 철제로 된 부분을 많이 썼는데, 철제로 썼을 때의 단점으로는 양념들이 염분이 있기 때문에 녹이 발생한다는 단점과 좁고 얕은 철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양념장이 툭툭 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간혹가다 집에 어떤 집에 살고 있는 집에 가서 본다면 고무줄로 묶어 놓는다든가 <laughs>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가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블룸 하드웨어를 썼을 때 40cm 때로는 30cm 정도의 그 서랍장을 넣었을 때 집에서 웬만한 살림에 양념이 다 들어가고, 때론 식용유라든가 참기름 이 정도의 웬만한 페트병까지 다 세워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나 인덕션 옆쪽에는 자그마한 서랍을 배치하고요. 그 옆으로 갔을 때는 싱크볼 옆쪽에는 식기세척기를 배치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제 밀레 식기세척기인데요. 밀레 식기세척기의 장점 중에 하나는 문 라인들을 잘 맞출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LG나 삼성의 경우는 이런 문 라인을 맞추는 게 좀 힘듭니다. 왜냐하면 싱크대 하부장은 옛날에 비해서 높아졌고요. 그래서 요즘은 90cm로 하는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싱크대는 높아지고 상판은 얇아졌기 때문에 식기세척기 본체의 문이 커져야 됩니다. 하지만 LG나 삼성의 경우는 기기 자체의 사이즈가 옛날 방식의 사이즈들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밀레의 경우는 수입 브랜드지만 외국의 경우는 키가 큰 사람부터 작은 사람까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져서 설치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이상으로 과천에서 우림 전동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